아주 좋은 질문이네요. 그거는 한 번이면 됩니다. 왜 한 번이면 되느냐? 자, 물건이 들어올 때는 우리가 동토가 난다 그러죠. 이게. 근데 이 동토가 왜 나느냐? 자, 우리가 때로는 이 물건을 구할 때 나무가 들어올 때도 있고 돌이 들어올 때도 있고 쇠가 들어올 때도 있습니다. 그런데 이 나무가 남이 목을 맸는지, 이 사람이 나무를 벨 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, 아니면 쇠를 둘렀는데 교통사고가 난 차가 전부 다 녹여서 다시 내 차로 만들어졌는지, 이거는 너도 모르고 나도 모릅니다. 그래서 이 동토 귀신이라는 거는 이 집안에 한번 딱 들어오면 자리를 잡아버려요. 그래서 동토부는 후자로 안 들어가고 먼저 들어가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왜 웃느냐면 제가 동토부 적어줘야 되는데 안 적어줘서 지금 누가 째려보시거든요, 저를. <laughs> 그러니까 동토는 그래서 한 번, 한 번을 부착을 딱 시키면 여기에 달라붙어 있던 귀신이 훅 나가는 거예요. 근데 이걸 안 하고 있으면 첫날 있다가 좀 살 눈치를 봐요. 동물들하고 좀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. 동물들을 처음에 이렇게 키우다 보면 야들이 살 눈치를 봐요. 이틀 가고 일주일 가고 오일 가면 만만하니 저그 집인들 배, 배 내놓고 자거든요. 똑같이 구신들도 그래요. 그래서 동토는 들어올 때만 적으면 된다. 상관없다. 그러나 우리가 사업을 하기 위해 뭐 우리가 차에 더더군다나 차는 동서사방을 다니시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차 부적은 저는 기본으로 한 달에 한 번씩은 갈아줘라. 저는 이래 보거든요. 왜? 차를 타서 내가 순간적으로 판별을 못할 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내 차를 못 봐서 내 차에 받치는 사람도 있어요. 신호등을 건너가면서도. 그래서 차 부적은 가급적이면 한 달에 한 번, 그리고 조금 되시면은 부적도 갈 수 있으면 길게 가면 삼 개월. 우리 신도들은 거의 한 달에 한 번씩 제가 체인지를 좀 많이 시키거든요. 오래 가는 건 없어요. 저도 이렇게 글을 적는 사람인데, 우리가 서예를 적다 보면요, 글을 적다 보면, 대작들을 적다 보면 어느 정도냐, 정말 살이 삭삭 빠지는 기분이에요. 이 기운이 여기에 들어가요. 그거와 똑같지 않을까요? 그렇듯이 이 기운이 여기에 계속 머물러 있으려면 사람이 죽어야 돼요. 아, 그러니까 하나 생각이 난다. 옛날에 어느 양반님네가 자기는 일평생에 정말 좋은 글을 하나를 받고 싶다. 그래서 자기는 오만 글을 다 적는 자, 진짜 서예가들을 다 자기 집에 먹여주고 재워주고 이래서 이 그림을 받았던 양반님네가 있어요. 근데 어느 날 이 거지가 배는 너무나 고프고 정말 그런데 이 양반이 글 하나만 적어주면 저거를 한다니까 자기가 몇 달은 좀 살 수 있겠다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그 사람이 들어가죠. 근데 그 사람이 해서 뭘 하느냐, 화선지 다듬는데 한 달, 붓 다듬는데 한 달, 먹 가는데 한 달, 몸 다듬는데 한 달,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일 년을 살았어요. 그러니까 양반은 이제 하마나 글이나 올려놔, 하마나 올려놔 하고 이 양반은 보신 거예요. 그런데 어느 날 이제 더 이상 일 년이 넘어가니 버틸 수가 없어요. 붓대라고 잡아봤어야 뭘 적지, 이 사람이, 거지가. 그러니 어떻게 해요? 이제 붓 다듬는데 이제 한 달이 또 가요. 다듬다 다듬다 이제 진짜 적어야 돼. 자기가 글 적을 때는 다 나가라는 거예요. <laughs> 다 나가라가 되니까 이 사람이 글을 딱 적었어요. 그런데 이 사람이 글을 하나를 딱 적어놓고 죽었어요. 자기가 볼 때는 기가 찬 거예요. 아니, 일 년을 먹여주고 재워주고 했더니 붓을 다듬고 화선지 다듬고 저렇게 오만 뭐를 다 하더니 꼴랑 요 글자 하나를 적어놓고 한일자 하나를 쫙 그어놓고 죽은 거야. 얼마나 얼척이 없어. 하도 기가 차서 이랬는데 이 세월이 흘러서 어느 날 어느 날 이 양반이 이 글이 이제 어쩌다가 둘둘 말려있는 그림을, 그림을 거기에 오신 이제 글을 보시는 양반이 이래 보신 거예요. 그러면서 하셨던 얘기가 뭐냐? 혹시 이 글을 적고 사람이 죽지 않았느냐라고 물었어요. 그거를 어떻게 합니까? 내가 이 좋은 글을 하나를 적으려고 이랬더니 세상에 이 한일자 하나를 적어놓고 이렇게 해, 죽었는데 얼척이 없어서 내가 이거를 돌돌돌돌 말아서 문방사우 옆에 이렇게 탁 끼워 놓은 거예요. 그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그래요. 이 글이 살아 움직이는 거는 안 보이시고 이 사람의 혼은 이 글자로 들어갔네. 이거예요. 이 혼이 들어간 거예요. 자기는 왜 이 글 하나를 자기는 못 적으면 이제 일 년치 자기는 이제 목숨 부지, 목숨을 부지를 하지를 못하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거기에 전력 질주를 한 거예요. 그 한 일자가 우리가 뭐 편봉으로 갔든 중봉으로 갔든 상관없습니다. 한, 서예를 하시는 분들 하는 얘기예요, 이게. 그거와 상관없이 이 양반은 쭉 꺾고 털컥 죽은 거예요. 그렇듯이 글에는 기운이 들어갑니다. 글에만큼은 기운이 들어갑니다. 붓대를 들고 우리가 서, 이 부적을 적어주잖아요. 그죠? 그러면 기운이 들어가죠?
그런데 그게 일 년을 간다? 일 년 가려면 아마 제 혼이 반쯤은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요? 그러니까 일 년 안 갑니다. 부적은 그래서 중간중간 체인지를 해줘라. 부적을 적어주는 분이 몸 컨디션이 좋을 때도 있고, 부적을 적어주시는 분이 그게 자기의 그게 있어요. 부적은 그 사람의 생기복덕. 그래서 그 사람의 생기복덕. 부적을 적어서 올려서 우리가 기운을 돌릴 때 그 부적을 적어놓고 딱 여기서 앉아서 기운을 돌리거든요. 이렇게 딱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 부적이 올라가요. 전환으로 올라가서 그 사람의 딱 그래서 기운을 우리가 하루를 기도를 하든, 제가 그래서 부적을 그날 적어서 그날 못 줍니다라는 얘기를 하죠. 그래서 부적을 적고 나서 이 몸을 정의하여서 다시 기운이 손끝으로 가기 때문에, 부적 적는데 뭐 손끝이 이래 가지 뭐 이래 가겠어요? 기운은 아래로 내리거든요. 그래서 이 부적을 적어서 이 기운을 내립니다. 내려서 이 기운이 돌아가게 만드는 거죠. 그래서 이게는 많이 가봐야 석 달. 솔직히 저는 볼 때 한 달에서 한 달 보름 정도밖에는 안 봅니다. 더 가시는 양반은 얼마나 계셔서 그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, 어, 적어도 글을 적어본 사람들은 제 말을 아마 아실 겁니다. 그래서 부적은 정말 잘 적으면 내가 그 기운의 효력을 받는다 합니다. 근데 뭐 그 사람마다 다 다르니까 뭐 제 말이 또 옳다고 저한테 그렇게 믿지 마시고요. 어, 저는 볼 때 개인적으로 부적은 그런 용도로 봅니다. 그래서 부적은 신에 올리는 징계다. 그렇기 때문에 합당해야 된다. 그래야 복을 주든 재수를 주든 막아주든 요게 될 것이다 라고 보는 게 부적입니다.
동토부 언제 써주실 겁니까?